어, 야, 저거 뭐야?
와, 너무 이쁘다.
I'm a strong girl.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자, 여기가 어딥니까, 나래?
인천공항입니다.
저희 부부가 오늘 여름 휴가를 가려고 여기에 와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크로아티아 자그레브고 또 어디 가지?
슬로베니아, 헝가리.
어, 슬로베니아 그리고 어, 헝가리. 와이프 나래가 가장 가고 싶어했던 헝가리 부다페스트 야경까지 이렇게 여행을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출국까지 한 삼십 분 남았고요. 최근까지 그 악명 높았던 티웨이를 타고 가는데 과연 어떨지 티웨이 리뷰도 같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왜 악명일까?
그 오사카 열 몇 시간 지연됐잖아. 자, 그러면 설레는 마음을 가슴에 안고 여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Go! 티웨이 일단 앞에 모니터가 없고요. 다리 공간은 한 주먹 하나? 제 키가 백팔십 후반이니까 다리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불편하지 않아요. 모니터가 없는 게 좀 뭐 넷플릭스나 이런 거 영화 보실 거 다운받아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킨 데리야끼 이 중에 김치가 제일 맛있습니다. 티웨이를 타고 자그레브를 가려면은 여기가 지금 중앙아시아의 키르키즈스탄이라는 나라예요. 여기에서 티웨이는 급유를 하고 가야 됩니다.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대기를 하고요. 맛있어?
미안해.
살기 위해서 먹는 거야 이거는.
응.
근데 이거를 삼 유로를 주고 사는 건 아니다. 여기 공항이 사실 뭐 딱히 뭐 없습니다. 그냥 제주공항, 청주공항 그런 느낌? 국제공항인데 규모가 작아서 딱히 뭐 없는 그런 공항입니다. 티웨이는 생각보다 우려했던 것만큼 뭐 불편하지나 그렇진 않다. 다만 모니터가 없어서 어, 영화는 내가 직접 다운받아야 되는 것 빼고는 딱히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공간도 여유로웠고요. 저거를 타고 다시 갈 겁니다. 자, 여기는 어디죠? 자, 일단 티웨이가 최근에 좀 지연 이슈도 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정시간에 도착을 했고요.
자그레브.
어, 자그레브 공항도 뭐 출입국 이런 거 바로 프리패스로 크로아티아에 도착한 시각이 밤 여덟 시였어요. 현지 시각으로. 유럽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열 시 되면은 거의 상점이 문을 다 닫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가볍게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마트에서 마실 것만 샀고요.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여행 시작입니다. 크로아티아의 첫인상 어떠십니까?
깔끔하고 매일 피곤합니다.
여기 시각으로는 열 시인데 한국 시각으로 새벽 네 시라서 저희가 사실 지금 거의 반쯤 잠들어 있는 상태? 그래서 오늘은 일단 쉬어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이제 슬로베니아 당일치기 여행을 갑니다. 류블랴나랑 블레드호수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늘은 얼른 들어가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m a strong girl.
<laughs> 오, 슬로베니아 류블랴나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무슨 그 좀비 영화에 나오는 그 지구가 멸망한 날같이 상점이 하나도 안 열었고 사람들도 없어요. 마트에서 뭘 사려고 해도 눈앞에 마트가 엄청 많은데 다 닫았어. 이따가 점심도 그렇고 뭐 저녁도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는 그런 날이네요. 컵라면으로 때워야 되나?
맥도날드 찾아야지. 맥날 가야지.
맥날은 하겠지?
맥날은 해야지.
어, 맥날은 할 거야. 처음에는 저희가 잘 모르고 왔었는데 와이프 나래가 좀 필요한 걸 검색하다 보니까 일요일 날은 셧다운제.
응.
그게 언제부터라고?
칠월.
칠월부터 이 크로아티아는 셧다운제를 실시해가지고,
근로자들의 근무 처우 개선을 위한 셧다운제라고 있어.
아, 아예 몰랐는데 또 나래가 공부하다가 알려줬어요. 일단 슬로베니아로 가기 위해서 지금 버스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따 저녁에는 마트 연 곳이 그래도 한 곳은 있겠지?
아니야, 없어.
그래도 희망을 한번 가져보자.
아니야, 없어.
희망이 아예 없는 하루네.
응.
응.
맞아, 이거 오비밥 아니야.
와, 여러분 진짜 불행 중 다행인 게 마트가 전부 다 닫았는데 터미널은 열었어. 개인적으로 좀 필요한 물건이 있었는데 거의 포기를 하고 있을 찰나에 터미널에 조그만 가판대가 열었어.
타바코.
타바코는 담배고.
어. 아니, 마트 이름이 타바코라 써있었잖아.
그래서 아, 그래? 자, 그리고 버스터미널에 타바코라는 조그만 마트가 있는데 거기서 필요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아, 역시 일요일이어도 사람 다니는 터미널에는 조그만 마트는 연다.
응. 맞아.
하지만 미리 전날 아니면 전전날 챙기는 게 최고. 와, 저희 루트가 사공이어서 오 분 전인데 버스가 안 와가지고 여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삼공오로 바뀌었다고 해요. 역시 유럽은 그냥 자기들 맘대로입니다. 내가 확인을 하지 않으면 버스를 놓칠 뻔했어요. 어, 혹시 버스 시간이 됐는데 안 온다 그러면 직원한테 꼭 물어보고 타세요.
큰일 날 뻔.
그래서 지금 사람들 여기 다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다 블레드 가는 버스라서 이제 탑승을 하러 가겠습니다. 와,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역시 유럽은 질서는 없습니다. 한국이 진짜 선진국이야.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뭉뚱그려서 들어가고 있어요.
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탔고요. 어, 버스 정류장에서 열한 시 걸 끊어뒀는데 열한 시 버스가 저희를 안 태우고 그냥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옆에 또 한 대가 오길래 아무거나 타니까 또 블레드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럽은 항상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아까 자그레브 버스 터미널도 미리 사전 예매한 티켓에는 플랫폼이 사백이 번이었는데 하도 버스가 안 와가지고 제가 물어보니까 삼백오 번으로 바뀌었다. 그리로 가라 해가지고 오 분 전에 간신히 탔습니다. 진짜 유럽은 항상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질문을 해야 돼요. 류블랴나에서 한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와서 자, 블레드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지금 눈앞에 호수가 보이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자마자 한 이 분 거리? 와, 너무 이쁘다.
와.
와, 진짜 이쁘다. 물속 봐.
어.
와, 뭐 이거 뭐냐? 어, 물고기도 보여. 저기 블레드 섬이네.
내가 영상 킨 건데 얘가 내 영상에 들어왔다?
아, 이게 블로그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실제로 보니까 훨씬 크네.
음.
와,
물소리 한다.
밑에서 바라봐도 아름답지만 저희는 그 블레드 호수의 전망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 어, 블레드 성으로 올라가 볼 겁니다. 지금 밑에서 봐도 너무 좋고, 와, 여기 빠지도 있고 무슨, 야, 유럽의 빠지 블레드 호수. 일단 블레드 성 가는 길이 어, 되게 평화롭고 어, 유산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음. 아저씨 삼각 팬티 입었어.
와, 역시 남들 시선 신경 쓰지 않는 유럽.
충격이다. 어. 어.
그냥 이런 길바닥에서 삼각 팬티를 입고 지나갑니다.
어.
그거보다 더한 거 있었잖아, 아까 터미널에서.
뭐 있었지?
어떤 여자 거의 엉덩이 다 보였잖아.
아. 음.
자그레브 터미널에서 어떤 여자아이가 부모님이랑 바로 같이 있는데 엉덩이가 다 보일 정도의 바지를 입고 다녔는데, 아, 좀 충격이었죠.
음. 음.
음, 한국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예, 하지만 그들의 문화니까 또 존중을 해야 돼. 근데 일로 가면 성 가는 거 맞겠지? 아니나 다를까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죠. 역시 평지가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 완전 등산길이에요. 등산길. 올만해? 말이 없어졌다는 거는 힘들다는 뜻입니다. 지금 블레드 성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아, 이거 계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절대 쉬운 코스가 아닙니다. 아, 너무 열심히 올라왔더니 커피 수혈이 필요합니다. 다행히 아이스를 팔아가지고 달달하네요. 이게 블레드에서 엄청 유명한 크림 케이크인데 여기 왔으면 이걸 먹어봐야 됩니다.
음, 아, 달다. 굉장히 부드럽고 달달하고 열심히 여기까지 등산을 한 후에 떨어진 당을 충전하기에 딱 좋은 크림 케이크, 딱 좋은 디저트가 아닐까. 보통 유럽에 오면은 우리나라보다 디저트가 별로다, 우리나라에서 파는 게 훨씬 맛있다, 어, 대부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 블레드 크림 케이크는 되게 맛있네요. 아, 커스터드 크림도 들어간 것 같은데 어우, 굉장히 맛있습니다. 역시 유럽인들은 애나 어른이나 일 인 일 케이크입니다. 블레드 성 안에 들어왔고요. 일반적으로 유럽에서 보는 그런 성의 모습입니다. 여긴 사실 이 전망 보러 오는 거거든요. 와, 와,
오,
너무 멋있다.
오, 시원해.
와, 호수색이 진짜 에메랄드빛. 블레드 섬도 보이고요. 와, 너무 이쁘다. 나는 개인적으로 할슈타트보다 여기다.
나도.
역시 제일 재밌는 건 기념품 가게. 비누랑 립밤.
와, 향기 되게 좋아. 얼마야? 십오, 얼마야, 그러면?
십 유로, 만 오천 원. 블레드에 왔으니까 블레드 마그넷 하나. 아, 저 바로 앞에 보이네. 저건가 보다.
우와!
와이프 나래랑 다시 류블랴나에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자그레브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한 세 시간 정도 남아서 류블랴나를 가볍게 좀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저희의 지금 일 차 목적지인 분홍빛 성당이 하나 보이죠? 성 프란치스코 성당인데 저기가 류블랴나 사람들한테는 만남의 장소.
음.
우리나라 따지면은 강남역. 이 류블랴나 오면은 만남의 광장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란치스코 성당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쪽에 가면은 또 바로 앞에 삼중교라고 세 개의 다리가 연달아 있는 또 이 동네의 명물이라고 하더라고. 이 류블랴나가 서울의 사분의 일 크기래. 그리고 이 동네는 류블라니차 강이라고 해가지고 한국의 서울의 한강처럼 강을 옆에 끼고 있는데 강도 되게 명물이야. 강 주변으로 식당들이 그렇게 쭉 있는데 그 식당에서 밥을 함께 하면서 야경을 즐기는 것도 포인트라고 하더라고.
음.
저희가 그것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프란치스코 광장까지 가보겠습니다. 이게 성 프란체스코 성당입니다. 어, 색깔, 오, 사람 많다. 여기 만남의 광장 맞습니다. 사람들 다 몰려있어요. 와, 엄청 많아. 이 광장에 사람들 다 나와 있네. 어, 나래가 더위 먹은 것 같다고 해가지고 맥날 왔습니다. 역시 여행에서 맥날은 진리지. 이 치킨 세트. 여기는 좋은 게 알바생이 갖다 줘요, 직접. 밑에서 대기를 했는데 괜히 대기한 것 같습니다. 음, 슬로베니아도 좋아요, 여러분. 한적하고 깨끗하고. 아, 류블랴나 맥도날드 잘하네.
자, 맥도날드 수혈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여기가 또 류블랴나의 명소예요. 삼중교라고 말 그대로 다리가 세 개가 이어져 있어서 삼중교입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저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유튜버인가?
그니까.
뭐 사실 뭐 엄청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명소라고 하니까.
어, 야, 저거 뭐야?
오, 저 뭐야?
어, 저거 뭐냐?
여러분 이거 뭡니까?
쥐다?
카피바라 이런 건가? 어, 여러분 이거 뭐예요? 뉴트리아? 가만히 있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오, 뭐야.
어머머머머머머, 뭐야, 뭐야, 뭐야.
꼬리 엄청 길어, 꼬리 엄청 길어.
아니지? 쥐야, 쥐.
혹시 저거 아시는 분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와, 뭐 먹는다, 뭐 먹는다.
어.
여러분 슬로베니아 영어 스펠링이 뭔지 아세요? S L O V E N I A. 전 세계에서 L O V E, love가 들어가는 나라가 바로 이 슬로베니아입니다. 가장 사랑스러운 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랑스럽습니다. 평화롭습니다. 삼중교 근처로 이렇게 뭐 구경할 수 있는.
아니, 이 용가리 인형이 이 나라 뭐가 있나 봐.
아, 슬로베니아가 상징이 용이잖아.
저기, 거기. 아, 그래?
그 용다리.
구나.
봐봐, 뭐야. 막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왜 이렇게 싸? 사 유로 주고 샀는데 여기 이 점 오 유로네? 당했다. <laughs> 자, 저희는 지금 도살자의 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이름마저 어마무시한 도살자의 다리. 도살자의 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어, 역시 동상부터 도살자의 다리라고 한지 어, 무섭습니다.
어디?
자, 이게 도살자의 다리예요. 남산공원처럼 쫙 이렇게 그 자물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이 또 슬로베니아의 명물인 류블랴니차 강. 한국으로 따지면 한강이죠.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한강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
한강의 기적.
어, 한강의 기적. 대단한 나라죠. 동상들이 굉장히 좀 기이합니다.
음.
왜 이 다리가 도살자의 다리일까?
조사를 해서.
어, 그렇게 살벌한 뜻은 아니고요. 근처에 정육점이 있어서 도살자의 다리가 됐다고 합니다. 이름만큼 살벌한 그런 동네는 아니다. 여기도 그 류블랴니차 강 따라서 쫙 깔려 있어요.
우와.
이런 상점들이.
마그넷 겁나 많네.
마그넷 겁나 많네. 얼마인지 보기 싫다.
그래도 봐야지.
어, 그래도 봐야지. 이 류블랴나의 슬로베니아의 상징은 용이에요. 저쪽에 또 명물이 하나 보이는데 어, 잠깐 뒤에 소개해 드릴게요. 와, 마그넷 겁나 많다.
어.
하나 사야겠다.
음.
그럼 용 말고 또 새로운 거 한번 한번 찾아봐.
난 이런 거.
어, 이것도 이쁘다.
음.
이 마그넷으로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음.
슬로베니아의 상징, 용의 다리입니다. 수호신 같은 존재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다 사진 찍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Dragon Bridge. 여기가 또 류블랴나의 명소입니다. 어, 되게 멋있네요, 용이.
여러분, 크로아티아랑 슬로베니아는 일요일날 여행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상점이 연대가 한 곳도 없어요. 저희가 지금 할 게 없습니다. 아, 일요일은 되도록 여행 코스에는 피해라. 그나마 간신히 찾은 가게. 하지만 여기 보면 앞으로 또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여기는 류블랴나 기차역이고요. 버스 시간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여기서 잠깐 대기를 하고 자그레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그 여행 총평을 하자면 자그레브에서 류블랴나까지 버스로 두 시간, 그리고 바로 류블랴나 도착하자마자 블레드를 갔죠. 한 시간 정도. 작년에 할슈타트를 갔었는데 할슈타트는 블레드 호수보다는 훨씬 유명한 여행지잖아요. 근데 할슈타트보다 블레드가 낫습니다. 이거는 나래도 동의했고요. 훨씬 덜 복잡하고 사람도 없고 조금 더 평화롭고 에메랄드빛 호수도 굉장히 아름답고, 물론 나래는 등산하는 게 조금 힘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그 크림 케이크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동양인이 별로 없어요. 한국인은 거의 못 봤고요. 저희 둘 빼고 중국인도 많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곳에 나랑 비슷한 사람이 없기를 바라는 분들도 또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슬로베니아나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오시면은 확실히 다른 서유럽이나 오스트리아나 체코, 헝가리 이런 동유럽보다는 동양인이 적다. 그래서 조금 더 여행지에 온 것 같다. 좀 현지인이랑 더 어울리는 그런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나래는 오늘 여행 어땠어요?
맥도날드에 감사하고요. 내가 힘들 때, 지칠 때, 더위를 먹었을 때 힘이 돼주는 건 맥도날드였고 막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서 좋았어.
음, 어, 저희는 이제 자그레브 들어가서 쉴 수 있도록 하고 다음 또 여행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